안녕하세요. 기동대리 탁송 소민이 아버지입니다. 오늘은 시월 팔일 여덟 시 사십 분, 어, 사무실에서 계속 길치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영상도 업로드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여덟 시부터 어플들은 다 켰었는데 계속 콜 안 뜨길래 계속 잡담 떨고 있다가 가까운 빈콜이 하나 떴거든요. 그래서 잡았습니다. 여기 중방동 브라운도트 가는 거 만 이천 포인트, 만 이천팔백 포인트. 요거 일단 첫 콜 한번 수행하고 다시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 직구가 넘어져 있네요. 출발지까지 거리가 한 칠백삼십 미터 나오거든요. 요 직구 타고 바로 날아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푹 쉬세요. 예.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오십오 분. 운행시간 뭐 한 육 분 정도 해갖고 완료하고요. 도착지는 중방동 브라운도트 호텔이고요. 여기는 우리 기동대 카페 쾌속포스님이 자주 출근하는 그 나와바리죠. <laughs> 퇴근길 생고기집이 엄청 유명한 집이 있거든요. 상인동에도 퇴근길이 있고 여기 경산에도 퇴근길이 있고, 여기 남천 강변 건너면 이쪽에 옥산 이지구가 있는데 지금은 굳이 옥산 이지구로 건너가지 않고 이쪽에서 반경 조금 넓혀서 살펴보면서 콜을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작전 성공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보자, 아홉 시 칠 분. 바로 근처 세명병원에서 반야월 가는 콜이거든요. 만 사천사백 포인트 동구 소호동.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See, who know the friendship and love I leave behind as I step out of the schoolyard I have known. I don't know how I could go on without you, and now I can grow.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편히 쉬세요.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이십칠 분. 여기 반야월 그 제법 여기 유명한 일출 해수산이라고 있거든요. 중방동에도 일출인데 여기 반야월에도 일출인데 여기가 회가 무한리필이라는 곳입니다. 예전에는 그렇진 않았는데 아무튼 한 두 번 정도 왔었는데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일단 여기서는 저 그 길치님 예전에 항상 첫 콜 출발하시던 안심근린공원 체육공원 요쪽이 멀지는 않아 가지고요. 거기로 이동해 가지고 다음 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와, 와, 방금 경주 황성동 칠십사 케이 콜마너에서 떴는데 놓쳤습니다. 잡았습니다. 하하. 카카오 대리콜이네요. 아, 카카오 대리콜인데 콜마너로 먼저 떴습니다. 태영 대시항에서 경주 황송동 가는 거네요. 칠만 사천 원. 요거 어차피 뭐 시민이나 전화콜 단가는 칠만 원짜리니까 기분 좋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이동해 볼게요. 현재 시간은 열 시 오십오 분. 운행시간 한 오십이 분 정도 하고 잘 왔네요. 그 카카오 콜인데 카카오로 먼저 보신 분들도 있으시고, 저는 콜마, 카카오에서는 아예 움직임이 없었고 콜마너로만 떴었거든요. 그래서 콜마너로 운행 잘 하고 왔습니다. 오만 구천이백 포인트네요. 자, 일단은 장거리로 왔는데 여기서부터가 문제겠죠. 여기 경주는 콜지가 크게는 두 군데입니다. 물론 작은 먹자들이 있는 곳도 제법 있지만 그래도 크게는 두 군데인데 그 중에 제일 큰 데는 경주시청 앞 동천시장이거든요. 예, 경주시청 찍고 가면 거기서 뭐 노래방이나 룸이나 아니면 기본적인 식당들이 다 밀집돼 있기 때문에 항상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거, 거기에 다 모이고요. 두 번째는 용강동에 있는 협성 휴포레 아파트 앞에 있는 먹자거든요. 거기 가도 콜이 제법 나옵니다. 관내콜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포항이나 대구 가는 것도 잘 나오고요. 저는 거기서 부산 가는 것도 잡아보고 이렇게 했거든요. 경주 천북 가는 거 이런 거는 안 되겠죠. 아, 저는 이렇게 경주를 시외를, 경주뿐만 아니고 부산이든 경남 지방 어디든 시외를 가게 되면 굳이 대구콜, 복귀콜을 노리지 않습니다. 그냥 운명에 맡기고요. 운 좋은 날은 복귀콜 바로 잡아가는 날들도 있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그냥 오면은 지리를 잘 몰라도 무조건 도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관내콜이 뜨면은 그냥 관내 잡습니다. 잡고 운행해서 기차비도 벌고 또 돈도 벌고, 돈 벌려고 나왔으니까요. 이렇게 <laughs> 나와서 관내 주면 관내 타고, 또 시외 주면 또 시외 타고, 여기서 만약에 포항 주면 포항으로 가고, 또 울산이나 부산 주면 또 가고, 이렇게 합니다. 가서 첫 기차 탈 때까지 계속 콜을 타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편이고요.
어, 일단은 여기 경주 황성동은 아까 말씀드린 동천시장 그 경주시청 먹자와 용강동 먹자 중간 지점이거든요. 여기도 먹자들이 형성은 돼 있긴 한데 콜 양의, 콜 양도 별로고 콜의 질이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그냥 그 동네 삥콜 요 정도밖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가끔 포항콜도 나온 적이 있었고, 그럴 때는 제가 이제 카카오나 콜마너보다는 아이콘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은 요 아이콘도 좀 활성화를 시켜야 될 것 같고요. 이 아이콘은 왜냐면 포항이랑 양산에서는 아이콘도 바로 공유가 되거든요. 지금 탁송이 하나 있네요. 경주시청에서 포항 대도동 가는 이만 오천 원짜리 탁송인데 요거는 패스하고요. 대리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경주에서 대구 가는 단가가 기본 단가는 일단 칠만 원입니다. 전화요금 그 전화콜 기준 단가는 칠만 원이고, 포항 가는 것도 예전에는 다 삼만 오천 원이 기준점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포항 가는 게 원체 낮아졌어요. 그래서 음, 트리콜 같은 경우는 부산에서 유명한 악덕 업체 있거든요. 트리콜. <laughs> 그 트리콜은 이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원에 포항 가는 요금이 올라옵니다. 그 초반에는 잘 안 빠지는데 결국은 못 버티고 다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아이콘 같은 경우도 삼만 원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리고 운 좋게 카카오로 잡히면 뭐 삼만 이천 포, 삼만 육천 포인트 이렇게까지도 잡는 경우가 가끔씩은 있었고요. 그래도 보통 요즘에는 이만 사천 포 정도만 되면 포항 가는 거는 다 빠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오늘은 연휴고 이래가지고 사실 큰 기대는 없이 오기는 왔거든요. 그런데 또 영상일지 또 제작하고 있다 보니까 또 길치님을 도와주는 이런 보조적인 입장에서 또, 또 저도 물론 돈을 벌어야 되고요 하는 입장에서 어쨌든 좀 집중해 가지고 관내도 좋고 다른 시외 가는 것도 좋고 어디든 한번 잘 잡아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경주는 직후가 원체 많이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 삼 킬로미터 떨어진 콜 잡는 것도 문제없이 잘 수행할 수 있으니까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뭐야? 어, 이거 뭐지? 콜캐치네요. 이거 경산 암양 신대부적 한신 휴플러스 가는 건데 오만 사천사백 포거든요. 요거 고객하고 통화하고 <laughs> 바로 따당 가겠습니다. 하, 콜캐치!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칠 분. 경산 암양 신대부적지구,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그 암양 신대부적지구 안에 있는 한신 휴플러스 아파트 입구에 도착해서 주차까지 다 해드렸고요.
아, 뭐 경주 내리자마자 <laughs> 바로 따단 콜이 와가지고 복귀 콜이 바로 떠서 왔습니다. 기분 좋게 잘 왔네요, 연휴인데도. 자, 이제 신대부점 먹자로 걸어 나가면서 아, 이제 또 다음 콜을 또 기다려 봐야겠죠. 다섯 번째 콜 한번 노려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콜마너가, 전국 콜마너가 요즘 들어서 네이버에서 대리운전 기동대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기동대에서 제가 글도 올렸는데 이 카카오 모빌리티라는 회사가 그 콜마너를 인수하고 티맵에서 로지를 인수하고 했잖아요. 조금이라도 더 수익성이 높은 방향이 뭘까 고민하면서 자기네들끼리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한 사람들이 거기서 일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제 콜마너로 카카오콜을 먼저 띄워주는 것 자체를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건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프로그램 사용료 월 만 오천 원 이것도 팔고, 그리고 요즘 저 수도권 지방에서는 많이 쓰고 있는 케어 플러스 월 이만 오천 원 그것도 팔고, 그리고 지금 카카오에서는 우리가 보면은 그 보험료를 지원해 주고 있잖아요. 카카오콜을 타면 따로 건당 보험료를 내진 않잖아요. 그게 카카오콜에서 해당 보험사로 뭐 오백 원인지 육백 원인지를 낸다고 하더라고요, 건당. 근데 콜마너로 띄워버리면 알아서 기사들이 다 월보험이든 건당 보험이든 등록이 돼 있으니까 카카오에서 보험료를 지원해 줄 필요가 없잖아요. 그것도 대구에서만 이 정도지 뭐 사실 서울하고 수도권으로 치자면 엄청나게 많은 하루에 발주량이 나올 텐데 그 수익만 해도 어마어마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일부러 카카오 모빌리티에서는 카카오콜을 그 카카오 티대리에 오픈하지 않고 콜마너에 먼저 오픈해주는, 그것도 너무 백 퍼센트 다 그렇게 오픈하면 말이 나올 게 뻔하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콜마너에 먼저 오픈해준다. 예. <laughs> 저는 그렇게 견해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카카오 더하기 콜마너가 필수 어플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구에서 콜을 탄다고 가정했을 때, 어, 카카오하고 콜마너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대구 지역 업체들이 있지만 제일 큰 시민, 대구 시민연합도 있고 그 밑에 대구사랑도 있고 세종연합도 있고 여러 개가 있는데, 저는 대구사랑 한 개 정도 혹시 필요하다면 더 추가하면 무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민연합이 제일 크긴 한데 그 시민연합은 등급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오래된 기사들, 시민을 좀 많이 타시는 그런 기사님들한테 먼저 우선순위가 항상 가요. 이 시민하고 대구사랑 이거는 카카오랑 다르게 무조건 단독 배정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한테 콜을 꽂아주면 십 초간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우선순위에 있는 기사들한테 먼저 주다 보니까 저같이 이렇게 시민을 잘 안 타는 일반 기사님들은 거의 콜 받기가 힘들어요, 진짜. 뭐 콜이 밀려있는 피크 시간대 아닌 이상은. 그래서 사실 시민은 그렇게 큰 효능성이 없고요. 대구사랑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등급 자체가 제가 느낄 때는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콜지에 있어도 또는 외곽지에 있어도 조금 균등하게 콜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 주변 지인들한테는 카카오, 티맵, 이거는 뭐 공짜 어플들이니까 당연히 기본적으로 깔아야 되는 것들이고요. 꼭 추가해야 된다는 어플이 있다면 전국 콜마너 그리고 대구사랑, 이제 차후에 필요하다면. 그래서 뭐 이제 홍보를 하려고 이렇게 서론을 길게 깐 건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견해가 그렇고요. 어쨌든 또 홍보도 하자면 소속 사무실 기동대리 탁송 여기 있거든요. 자, 길치님이 영상 편집에서 띄워주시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에 가입 문의하시고 왜 콜마너가 필요한지 다시 한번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먹자 가서 다섯 번째 콜 다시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아, 콜이 잡혔는데 범어동 가는 거거든요. 근데 단가가 조금 약하네요. 적어도 한 이만 포는 돼야 될 것 같은데 만 육천 포인트거든요. 그래도 가겠습니다. 가서 조금 약해도 시간 잡고 녹느니 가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오 분. 범어동 가서 또 다음 콜 잘 잡아볼 수 있도록 다섯 번째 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콜 캐치! 현재 시간은 한 시 오 분이네요. 아, 단가가 원래 전화콜 단가가 호출 요금 이만 사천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만 원에 부른 걸 만 육천 포인트에 잡았으니까 똥콜을 잡았네요. 아, 참. 제가 사실 똥콜 잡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laughs> 반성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자, 여기는 범어동 수성구청역 바로 부근이고요. 일단은 요 밑으로 수성구청역 쪽으로 내려갔다가 상황 보고 범어네거리 쪽으로 이동해서 반경을 조금 넓게 보고 어, 조금 뭐 일 킬로미터 이상 거리라도 콜이 뜨는 게 있으면 직후 타고 콜을 잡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방금 범어동으로 운행하고 오는 도중에 단톡방에서 첩보가 왔는데, 열두 시 오십 분경에 그 성서 이곡 쇼핑월드에서 어느 분이 엄청 큰 목소리로 기동대 파이팅 <laughs> 이렇게 외쳤다고 하거든요. 그걸 들으신 분이 저희 소속사 회원분들도 계시고 또 저희 단톡방 동생들도 <laughs> 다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콜 대기하다가 어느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파이팅! 어, 저희 기동대원들을 대신해서 제가 감사드립니다. <laughs> 카카오콜인데 또 콜만으로 먼저 뜨네요. 범어동에서 옥산 이지구 태왕한라 가는 건데 요거 가보겠습니다. 위패드 부럽지 않은 직후기사 출동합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오십칠 분. 범어 복개도로에서 그 여기 옥산 이지구 태왕한라 아파트 오는 거 이만 원에 불렀더라고요. 만 육천 포인트죠. 잘 도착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바로 퇴근은 안 되겠죠. <laughs> 요즘에는 조금 어제부터 제가 마음을 조금 다잡고 조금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옥산 이지구로 가서 또 한번 콜 기다려보고 뭐 빈콜이든 뭐든 주는 대로 한번 몇 개 더 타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두 시 사십이 분. 사무실에서 나온 지 딱 여섯 시간 됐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기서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더 버텨봐야 사실은 체력만 낭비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사무실로 가서 요거 오늘 영상 한 거 편집 조금 해놓고 그리고 퇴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사 다사 이만 구천 원 티맵 떴네요. 이거는 거는 사뿐하게 보내주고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기동대인들 항상 건강하시고 출차 주차 조심하시고요. 꿀콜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